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망귀인 1일차 후기 영상입니다. 망귀인 성능이야 이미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모든 격파 캐릭터들의 성능과 범용성을 매우 크게 눌러주는 캐릭터죠. 그동안 살짝 부족했던 격파 딜러들의 단점들을 이 망귀인이 모두 다 채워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망귀인이 격파 파티에서 화합척자의 업그레이드다 라는 낭설도 많았지만 제가 체험 서버나 본 서버에서 망귀인을 오래 써본 결과 저는 업그레이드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업그레이드 양에 비해서 그만한 돈을 지불할 가치가 있는지는 개인의 가치관에 따라 다른 거라서 망귀인으로 기존 캐릭터들이 얼마나 강해지는지 영상으로 확인하시고 뽑을지 말지 결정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판단일 것 같아요. 망귀인으로 반디, 부트힐, 라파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말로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반디는 처음에는 망귀인과 그렇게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았지만 연구를 거듭할수록 더블 추격 조합이 워낙 좋다 보니까 현재 더블 추격 조합의 반디는 비소 추공 조합 이상의 화력을 뽐내는 게 가능합니다. 물론 더블 추격 조합은 영사를 뺀 3서포 조합이다 보니까 안전성이 떨어지지만 현재는 더블 추격 조합이 게임 난이도에 비해서 지나치게 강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생존 이슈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 거의 딜찍누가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앞으로 약점 잠금이나 이번 쌀숭이처럼 타격 횟수를 통해서 격파를 제한하는 특수한 보스가 아니라면 더블 추격 조합도 꽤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 3버전 초반까지는 쓸 수 있을 것 같고 운 좋으면 더 오래 써먹을 수 있겠죠. 부트힐은 망귀인의 가상 강의성으로 인해서 격파 타이밍만 잘 조절한다면 쫄 하나만 잡고도 한 번에 스택을 3개 쌓을 수 있어졌고요. 그동안 스택 3개까지 예열 시간이 치명적이었던 부트힐한테는 이만한 파츠가 또 없을 것 같고, 종말에서는 보스가 그로기 상태에서도 이 가상 강의성으로 인한 격파 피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원래도 종말에서 좋았던 격파 딜러들의 성능이 한층 더 올라갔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좀 애매했던 부트힐 종말 성능이 이번에 망귀인 받고 나니까 다시 정상 궤도에 올라온 느낌이 저는 들었습니다. 라파는 망귀인을 통해서 가장 수혜받은 캐릭터라고 생각하는데 격파 스택이 더 자주 쌓이게 되면서 라파의 순간폭딜도 강해졌고 격파 횟수가 더 빈번해지면서 현자 타임이 줄고 딜 유지력까지 좋아졌습니다. 또한 영사와 망귀인 함께 쓰면 라파한테 매우 불리했던 비약점마저 쉽게 커버가 가능해졌고, 허구 이야기에서는 원래도 좋았지만 이제는 거의 신급이 되었고 종말이나 혼돈 역시 기존보다 더 강해졌습니다. 개인적으로 현재 시점에서 이 모든 캐릭을 통틀어서 이 명전 최강의 캐릭터를 뽑으라면 저는 라파를 뽑고 싶을 정도로 현 시점 라파는 이 망귀인을 통해서 완성형 딜러가 되었다라는 느낌입니다. 아무튼 망귀인은 반디, 부트힐, 라파 등등 이 모든 격파 조합에 고점을 크게 올려주는 캐릭이라는 점에는 다들 이견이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많은 분들이 물어보실 만한 질문이라면 망귀인을 뽑아야 될까요? 일텐데, 이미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망귀인을 뽑을지 말지는 매우 간단하게 두 가지 선택지로 요약이 됩니다. 앞으로도 격파 파티를 오래 쓰실 계획이라면 망귀인을 뽑으시면 되겠고, 격파 파티는 그동안 잘 썼으니까 이쯤에 손절하고 다음 조합으로 넘어가면 좋겠다 생각하시면 망귀인을 거르면 되겠죠. 너무 쉽고 간단한 해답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미 격파 조합 쪽에 투자가 많이 되어 있는 경우는 망귀인을 통해서 격파 파티를 업그레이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영사도 없고 완매도 없고 반디도 정강 없는 에반디다 이러면 격파는 이쯤에 손절하고 다른 파티로 갈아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픽업 영상마다 매번 말씀드리듯이 스타레일은 이왕 컨셉 파티를 꾸릴 거면 어설프게 이것저것 잡탕으로 조합마다 하나씩 가져가는 게 아니라 한두 가지 컨셉 조합에 올인해서 확실하게 전부 뽑는 걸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제가 요즘도 대리 클리어를 많이 하고 있지만 가장 많이 실려오는 환자분들 유형이 이도 저도 아니게 다양한 조합의 파츠를 애매하게 가지고 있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격파를 버리던 살리던 그거는 여러분들 선택이니까 제가 참견할 수 없겠지만, 확실한 건 어설프게 갖춘 컨셉 조합만큼 애매한 것은 없으니까 뭐든 확실하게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입니다. 그리고 격파 파티 돌파를 어떤 것부터 해야 될지 많이 질문하실 것 같은데, 여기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얼마 전 영상 다뤘으니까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영상을 요약하자면 현재 시점에서 가장 좋은 격파 파티 돌파는 일단 망귀인 1돌, 그리고 영사 1돌, 그 다음에 망귀인 정강이고, 다른 것들은 이것부터 하고 찍는 게 좋다라는 거고, 그나마 반디 2돌은 여러분들이 반디가 애정캐다 하시는 경우는 가장 효율이 좋은 돌파이기 때문에 반디 2돌부터 찍는 게 좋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반디 이번에 명전을 뽑아야 되냐, 1돌 해야 되냐, 그런 질문은 다 의미가 없습니다. 반디는 2돌 할 거 아니면 차라리 망귀인 1돌 하시고 망귀인 정강 뽑으세요. 그게 더 좋습니다. 결론은 망귀인 1돌이 굉장히 효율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망귀인 세팅법은 자세하게 보고 싶으시면 가이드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제가 망귀인을 이것저것 다 세팅해 봤거든요. 철기군 있고 추격 딜러도 해봤고 속도를 200까지 올려서 3행동 빌드도 써봤는데 결론이 뭐냐? 그냥 망귀인은 뻘짓하지 말고 격특 220% 커트라인 맞추고 또 효과 명중 60% 정도 맞추고 남은 거 속도 올리면 된다. 최대한 망귀인한테 많은 투자하기보다는 적당히 투자만 해주고 넘어가는 게 현명하다라는 게 이 망귀인 모든 세팅을 다 테스트해본 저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망귀인 유물도 궤도 4세트 맞출 수 있으면 맞추는 게 좋긴 한데 그거 껴봤자 허구 이야기 아니면 그렇게까지 큰 이득이 없기 때문에 그냥 투플투 세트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유물 주업은 갑옷은 효과 명중 끼고 속도 신발 고정에 아마 매듭이 좀 고민되실 것 같은데 일단 망귀인 전용 광추가 있는 분들은 애축 매듭 끼시면 되고 전강이 없다면 제가 알기로는 격투 커트라인에 좀 모자랄 거라서 격투 매듭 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전용 광추 망우는 애축 매듭, 그리고 땀귀인은 격특 매듭 끼면 되겠습니다. 망귀인 행적은 특성하고 전투 스킬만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필살기랑 평타는 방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돌파는 제가 거듭 강조드렸지만 망귀인은 전용 광추보다 1돌이 더 좋은 캐릭이니까 이것부터 찍으시면 되겠고, 전강은 이거 찍고 나서 고려하는 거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2돌도 좋긴 한데 아마 빌드를 깎는 분들이면 망귀인 2돌을 찍고 이 웨이브 때 망귀인 필살기 두 번이 가능하긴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속도 세팅을 하지 않은 분이다, 그런 경우 2돌 해도 나쁘지 않은데 별로 나는 세팅 같은 거 관심 없다 하시는 분들은 2돌 찍어도 드라마틱한 차이를 느끼지 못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결론은 돈이 있으면 해라. 하지만 무리할 필요는 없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망귀인 광추는 대부분의 상황에서 땀방울을 고정으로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땀방울이 너무 좋은 광추지만 돌파가 안 돼 있으면 이게 기본 확률이 낮기 때문에 살짝 아쉬울 수 있다. 하지만 돌파가 안 돼 있어도 어차피 이거 아니면 쓸 게 마땅치 않기 때문에 그냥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운에 맡기고 땀방울을 씁시다. 망귀인 조합은 보통 두 가지로 나뉠 것 같은데, 첫 번째 조합은 망귀인과 척자를 같이 쓰는 더블 슈격 조합입니다. 이 조합에 가장 잘 맞는 캐릭은 반디라고 생각하고요. 왜냐면 라파랑 부트힐은 슈격 이외의 피해도 있지만 반디는 대부분의 데미지가 슈격으로 나오기 때문에 슈격 두 개를 주는 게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겠죠. 다만 이 조합을 할 때는 힐러가 없기 때문에 유지력이 떨어질 수 있겠지만 사실상 현재 시점에서는 더블 슈격 조합을 써도 적한테 맞기 전에 끝내는 일이 워낙 쉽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분명히 좋은 조합이지만 나중에 난이도가 올라가면 못 쓰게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한 3버전 전반까지는 충분히 힐러 없이 깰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나중에 척자가 기억 척자로 빠지게 되면 더블 슈격 조합을 쓸 수 없게 되는데, 물론 기억 메타에서 척자가 무조건 쓰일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제가 볼 때는 화합 척자의 케이스로 봤을 때는 기억 척자도 어떻게든 나중에 쓰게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라서 일단은 이 더블 슈격 조합은 지금 잠깐 즐기고 또 나중에도 여차하면 영라클 빌드 만들 때 쓸만한 조합으로 기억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는 척자보단 이제 영사를 쓰면서 조합을 갖추는 게 좀 더 편하긴 하겠죠.
요즘에 지식 접대가 시작되면서 영사의 입지가 굉장히 올라갔는데 제가 볼 때는 망귀인 나온 후로는 어벤츄린보다 영사가 훨씬 더 좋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예전에는 30만원 갤러거다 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솔직히 지금 이 둘을 비교하면 말도 안 되는 격차가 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격파 파티가 약하다면 대부분은 갤러거 때문일 것이다. 갤러거가 분명히 좋은 4성 캐릭은 맞지만 영사랑 비교하고 또 요즘 메타에서 갤러거가 힘을 쓰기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격파 파티를 오래 쓰고 싶으시다면 결국은 영사를 뽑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더블 시격 조합의 화력에 비해서 게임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영사 없으신 분들은 갤러거 쓰지 말고 그냥 더블 시격 쓰시고 또 종말 같은 힐이 필요한 컨텐츠나 갤러거 넣어주시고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도 오래 쓸 거면 영사까지 복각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부트힐은 좀 다양한 조합이 있을 것 같은데 요즘에 광역 접대 때문에 영사랑 같이 써서 부트힐의 단점을 보완하는 방법도 있겠고요. 아니면 영사 말고 선데이를 써가지고 이 부트힐 행동 횟수로 찍어 누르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써본 결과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영사 같이 쓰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영사 1돌이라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확실히 요즘에는 광역기가 없으면 좀 많이 힘들기 때문에 부트힐한테 영사가 매우 중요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느낌이 저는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망귀인 1일차 후기 영상이었고요. 다음 영상은 이 망귀인을 통해서 바뀐 격파 파티 세팅이나 이 조합 관련해서 다뤄볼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
앞은 위험하니까 조심해요.
끊임없는
기대해줘. 아직은 날아갈
반딧불이 사이트 가동!
방법이 있을 거예요. 좋은 건 나눠야죠.
스텝을 맞춰 즉흥 공연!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살기 위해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일심동체.
바다를 불태우리! 리듬이 흐트러졌나?
살기 위해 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
바다를 불태우리! 리듬이 흐트러졌나?
구름이 흩어졌네요.
연구할 만해.
아, 살기 위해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각자 위치로 꿈은 이루어진다고!
꿈은 끝났어요. 바다를
불태우리!
3, 2, 1, fire! Furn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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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Furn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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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ittle flames! Furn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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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Furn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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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 it burn!